성공하는 사업가는 고객이 원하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영어 학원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여기에 아주 무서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목적을 가지고 학원을 찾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시작하기도 전에 스스로 병명을 진단해버립니다. 나는 어휘가 부족해. 나는 문법이 안 돼서 말을 못해. 이건 마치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내 위장이 아프니 소화제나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실력 없는 의사는 환자가 원하는 대로 소화제를 처방하겠죠. 하지만 만약 구토의 원인이 위장이 아니라 뇌종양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소화제만 먹는 동안 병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집니다. 지금 영어 교육 시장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잘못된 갈증을 해소해주는 강의들이 넘쳐납니다. 어휘 몇 개만 외우면 된다. 쉬운 문법 공식이 있다는 말로 여러분을 유혹하죠. 여러분은 당장의 갈증이 해소되는 기분을 느끼지만 정작 리스닝도 스피킹도 제자리 걸음입니다. 왜일까요? 본질적인 진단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영어는 어휘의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단어를 몇 개 아느냐가 아니라 그 단어를 얼마나 감각적으로 깊게 체득하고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학원들은 여러분이 스스로 내린 오진에 맞춰 양을 채워주는 데 급급합니다. 이건 학원의 생존 전략일지는 몰라도 여러분의 실력을 위한 진정한 가치는 아닙니다. 이제 스스로 내린 가짜 진단을 버리세요. 어휘 강의, 문법 강의라는 껍데기에 매몰되지 마십시오. 진짜 영어를 하고 싶다면 당장의 갈증을 달래주는 소화제가 아니라 언어의 근본적인 감각을 깨우는 진짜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이 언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이제는 제대로 된 진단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